여기는 강남역 오 번 출구 앞입니다. 이곳에서는 사 일오 총선 부정선거에 맞서서 많은 시민들이 검정 옷에 정의 피켓을 들고 검정 우산을 쓴 채 이렇게 무언의 침묵 시위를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앞에는 사 일오 관권 부정 의혹 진실을 공개하라는 피켓과 투표는 한국인이 하고 개표는 중국인이 하는 이런 조작을 선관위가 했다는 내용의 피켓을 들고 계십니다. 이러한 한국의 사 일오 부정선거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라 지금까지 꾸준히 전개되어 왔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정선거를 방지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라도 이번과 같은 사 일오 부정선거는 반드시 뿌리를 뽑아 그의 대가를 치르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같이 동참해 주십시오.
우리 자유한미연합도 이 사 일오 부정선거를 밝혔는데 한 시민단체로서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역량과 지원을 아끼지 않을 방침입니다. 우리 자유한미연합 회원 여러분들과 또 자유를 사랑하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사 일오 부정선거를 밝혀내는데 총력 대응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얼마 되지 않는 애국 시민 여러분들이 무언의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는 우리 모든 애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이러한 부정선거 의혹을 밝혀내는데 함께 힘을 합쳐주시고, 다시는 우리 대한민국에 이와 같은 부정선거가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우리 애국 국민들이 더 이상 용납해서도 용납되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우리 국민의 기본권이고 우리가 의사를 표현하는데 단 한 가지 방법밖에 없는 직접 투표, 비밀 투표 이런 부분들까지도 부정을 저지른다는 것은, 저지른다는 것은 도저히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우리 애국 국민들로서는 이해를 할 수 없는 처사이고, 반드시 중앙선관위와 이를 뒤에서 사주한 모든 세력들은 그의 제, 벌의 대가를 반드시 받아야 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오늘도 과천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말도 안 되는 시연회를 연다고 하면서 법석을 떨고 또 우리 국민들의 눈과 귀를 막기 위한 연피성 시연회를 함으로써 우리 국민들의 분노를 더욱더 부채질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투표는 한국인이 하고 개표는 중국인이 한다는 것이 말이나 되겠습니까? 결국은 우리 한국이 이미 중국 속국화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많은 시민 여러분들이 시위하고 계시는 외국민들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만 어찌된 일인지 모두 무관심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무관심은 우리 대한민국을 계속해서 파멸로 몰고 가는데 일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은 깊이 인식하시고 우리 애국민들의 마지막 투혼에 힘을 실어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퇴근 시간을 맞이하여 많은 외국 국민들이 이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침묵 시위가 벌어지고 있는 사 일오 부정선거에 대한 침묵 시위가 벌어지고 있는 강남역 오 번 출구 앞입니다. 우리 자유한미연합티비에서는 계속해서 사 일오 부정선거와 관련하여 시시각각으로 들려오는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신속 정확하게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많은 관심과 애청을 부탁드립니다. 지금 침묵 시위를 하고 계시는 외국민들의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앞에는 이러한 사 일오 부정선거 의혹을 침묵 시위로, 침묵 시위를 하고 있는 우리 외국민들을 이곳을 지나는 외국인도 관심을 가지고 사진을 찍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우리 한국인들, 우리 국민들만 무관심한 채 계속 앞을 지나다니고 있는 모습을, 참으로 한심한 모습을 여러분들은 목격하고 있습니다. 어쩌다 자유 대한민국이 이 지경까지 왔는지 정말로 개탄스럽지 않을 수가 없는 모습입니다.
지금 강남역 오 번 출구 앞에 계속해서 사 일오 부정선거와 관련하여 침묵으로 항의를 하는 애국민들의 숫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계속해서 이 강남역 오 번 출구에 나와서 침묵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려는 노력에 이분들의 노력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갈색 카드.
지금 이곳 앞에는 어머니와 귀여운 따님께서 사 일오 동성 무효라는 피켓을 들고서 함께 침묵 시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참으로 얘들 교육에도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고 그러한 민주교육을 어린이들에게 시킬 수 있는 이런 부모가 되어 주셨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이곳에는 저희 자유한미연합 티비뿐만 아니라 우리 자유우파 유튜브 여러분들께서 많이 나오셔서 지금 이 광경을 함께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자유한미연합이 방송을 하고 있는 강남역 오 번 출구 앞입니다.
아, 그러면은 마이, 내가 내가 마스크
사 일오 총선 무효 공정선거 국민연대에서 나오셔서 검정 우산에 검은 마스크, 검은 모자, 검은 옷을 쓰고 침묵 시위를 함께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지금 바라보고 계십니다. 오늘따라 강남역 오 번 출구 앞에는 퇴근 시간을 맞아 유독히 많은 시민들이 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모두 하나같이 일어나서 이번 사 일오 부정선거를 함께 파헤치고 자유 대한민국을 정상적으로 복원하는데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만은, 이분들은 어찌 된 것인지, 대한민국 국민이 맞는 것인지, 아니면 대한민국의 민주화 그리고 자유선거에 관심이 없는 것인지 무관심한 상태로 계속해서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원래 이수에 있던 선생님인데 아,
내가 전남친
저희 자유한미연합 회원 여러분들께 상임대표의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부탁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서울이나 경기 근교에 계신 분들은 이 강남역 오 번 출구 앞에 한번 나오셔서 함께 사 일오 부정선거를 밝히는 데 일조해 주시고 함께 침묵 시위도 해 주셨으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유를 사랑하는 우리 자유한미연합 회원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자유는 스스로 지키려고 하는 자만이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선거는 전 세계적으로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크나큰 범죄 행위이고 민주주의를 말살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미국의 합중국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께서도 한국의 이런 사 일오 부정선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주한미 대사관에서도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건 아니고 시계, 시계탑 있잖아. 시계탑 있는 건물이 나오면.
이곳에는 젊은 엄마께서 자녀들을 데리고 일가족이 나와서 자유민주주의를 되찾다, 중국 공산당 선거 개입, Follow the Party, 사 일오 총선 무효 라는 팻말을 들고서 침묵 시위를 어린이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모습에 자극을 받으셔서 이번 사 일오 부정선거가 반드시 밝혀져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우리의 국민들의 기본권을 지키는데 함께 해 주실 것을 거듭 부탁 말씀드립니다. 여기는 자유한미연합에서 보내드리고 있는 방송입니다.
제품 자체가 정상적으로 운영되기
자유를 사랑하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자유한미연합 회원 여러분, 여러분들의 관심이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초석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분들처럼 이곳에 나오셔서 함께 해 주시면은 이곳에 계시는 많은 분들에게 힘이 되시리라 사료됩니다. 우리 자유한미연합 회원 여러분들께서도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강남역 오 번 출구로 나오셔서 이러한 우리 애국, 애국 국민들의 활동에 동참에, 동참을 해 주실 것을 상임대표로서 거듭 부탁 말씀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자유한미연합티비에서는 사일오 부정선거와 관련하여 여러분들에게